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정시장 인사청문회가 워낙 뜨거워서인지 정무부지사 후보자 인사청문회는 다소 김 빠진 청문회가 됐습니다. 도덕성 결함 문제가 거의 없었기 때문인데 정무부지사로서의 능력 검증도 별 쟁점이 없이 진행됐습니다. 하창훈 기자입니다.
양 행정시장 임명 파문은 정무부지사 후보자 인사청문회까지 이어졌습니다. 청문회 절차가 진행 중인데도 행정시장을 임명했다며 도민과 의회를 무시한 처사라고 비판했습니다.
도민을 무시하는건지, 좌고우면의 흔적도 없이 이렇게 강행을 하고.
정무부지사 인사청문회는 다소 싱겁게 진행됐습니다. 행정시장과 달리 도덕적 결함 문제가 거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관련 자료 요청은 단 한 건도 없었고 의혹이라고 제기된 건 농협조합원 가입건뿐이었습니다.
그 조합원의 자격은 일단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경작하거나 1년에 90일 이상 그 농업에 종사해야 되는데 예, 그래서 이거를 농협 경영체도 없는 건 당연하는 거고, 예.
예. 현재는 아닙니다. 예. 네네. 없죠.
예, 그러면 이거를 빨리 정리하셔서 깔끔하게 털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인사청문회는 정무부지사로서의 능력 검증에 집중됐습니다.
농업을 관장해야 하는 정무부지사 자리로 앞서 청문회를 바라본 정무부지사 후보자의 입장은 혹시 어떻게 되신지 한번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관광 관련해서는 10년 동안에 아주 의정활동에서 전문가로 활동하셨는데 이제 1차 산업으로 전환되면서 이런 걱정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걸 어떤 식으로 해소할 건지 간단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희연 후보자는 삼선 도의원 등의 연륜으로 각종 현안을 슬기롭게 풀어나가 성과와 결실로 보답하겠다며 포부를 밝혔습니다.
1차 산업을 중심으로 민생 경제를 살리고 갈등을 없애면서 도민 화합을 이뤄내고 새로운 제주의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데 제 한 몸을 불사를 각오가 돼 있습니다.
인사청문특별위원회는 김 후보자에 대해 적격 판단을 내렸습니다. 논란이 있긴 했지만 양 행정시장이 임명되고 정무부지사 임명도 눈앞으로 다가오면서 민선 8기 오영훈 도정 운영에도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JIBS 하창훈입니다.